안녕하세요. 이병옥 골프랩의 이병옥입니다. 오늘 멤버십 옥초보 부록 시간입니다. 이 백스윙 하잖아요. 그래서 왼팔 펴, 오른팔 펴 피니쉬를 진행을 하는데 이 왼팔 펴 때 의외로 동작이 어중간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저한테 직접 오셔서 레슨을 받는 우리 멤버분도 계시는데 백스윙을 할 때 이 왼 어깨가 턱까지 올 때까지 들어가세요 그랬더니 이렇게 몸은 돌리지 않고 이렇게 턱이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본인은 최선을 다해서 턱을 감쌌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여러분들이 볼 때는 완전히 숙여있던 몸이 이 어깨 근육이 턱에 온다라는 그런 의무감에 의해서 뒤집어지는 경우를 볼 수가 있죠. 이런 안 좋은 결과가 생깁니다. 그래서 우리 멤버분들이 그렇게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약간 우려해서 이 영상을 만듭니다. 기준을 정확하게 정해 드릴게요. 이 왼 어깨 근육, 이 왼 어깨의 덩어리, 이게 어디까지 온다는 느낌이어야 되냐면, 물론 가만히 올라가서 턱까지 올라와야 되지만 이 어깨의 위치는 어디냐면 오른발 앞꿈치까지는 최대한 접근을 해줘야 됩니다. 자, 보세요. 백스윙을 할 때 지금 기본적으로는 제가 누구나 볼 수 있는 영상에서도 이렇게 올라와서 턱만 닿으면 된다 했는데 아마 그분들도 그런 실수를 하게 될지도 몰라요. 그런데 더 중요한 건, 자, 왼팔 펴 하면 쭉 가지만 어깨가 어디까지 가느냐, 왼 어깨 덩어리가 오른발 앞꿈치 선상에 놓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만약에 이렇게 눕잖아요. 그러면 그런 느낌이 오지 않아요. 오른발 앞꿈치 위에 올려진 느낌이 들어야, 그렇다고 이렇게 밀리면 안 됩니다. 여기에서 버틴 상태에서 오른발 앞꿈치 위쪽까지 올라와야 돼요. 근데 또 이런 분들 있을 수 있어. 이렇게 들면서 여기 대각으로 보니까 꼭 그렇게 있는 것 같거든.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 딱 이 셋업 위치에서 왼 어깨의 덩어리가 오른발 앞꿈치까지 온다라는 느낌으로 가주셔야 돼요. 그때 뭐 어깨가 얼만큼 돌고 안 돌고는 중요하지 않으니까 이 상태에서 턱을 닫고 있으면 이거는 왼팔 펴를 굉장히 잘한 겁니다. 왼팔 펴는 꼭 왼팔을 펴는 게 아니라고 그랬죠? 왼팔을 펴면 좋지만 연습을 할 때 너무 펴면 경직되니까 백스윙의 의미로서의 왼팔 펴지 여기에서 꼭 왼팔을 펴려고 힘줄 필요 없어요. 그래서 쭉 가지만 왼팔 펴의 동작을 만들지만 어깨가 아니네. 여기까지 와주셔야 돼요. 아셨죠? 그래서 다소 이 스윙 모양을 볼 때는 오른쪽으로 약간 이동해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는 백스윙을 하셔야 됩니다. 근데 이걸 꼭 이 왼쪽 어깨 덩어리를 오른발 앞꿈치까지 가려고 하는데 너무 힘들어.
가는 척만 해도 돼요. 여기서 쭉 가는 척만 해도 됩니다. 꼭 그 위에 올려놓으려고 해가지고 또 이런 모양까지 버거운 그런 상황을 만들지 않으시기 바랍니다. 이게 좀 우려돼서 제가 옥초보 부록으로 만들었으니까 이것도 좀 염두를 해서 꼭 이것만 연습하라는 게 아니라 거울을 봤을 때 뭐 괜찮은 것 같아. 옥 선생도 그만큼 사실 안 가거든요. 근데 딱 그런 느낌이면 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돼 있는 그런 동작이 나올까 봐 우려해서 영상을 만든 겁니다. 우리 멤버분들 꼭 유념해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. 부록은요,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는데 가급적 짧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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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슈가 될 만한 것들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병옥 골프랩의 이병옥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골프용품은 옥스윙몰에서, 좋아요, 구독은 덤.